예, 명상을 하, 한 다음에 기적이 일어났다. 또는 내, 내가 아주 큰 말기암에 걸렸다거나 아주 큰 죽을 병이었는데 병이 그냥 당장 나았다. 또 있을 수 없는 일이 이뤄져, 이뤄가지고 나에게 현실로 이렇게 나타났다. 등등 이런 것이 <laughs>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두뇌 속에서 일어나는 에, 어떤 현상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그럴까요? 에, 그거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 믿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게 명상하다가 체험해 본 바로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냥 우연히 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래서 요즘에 왜 다이돌핀이라는 그런 호르몬이 분비됐는데, 그 발견됐는데, 그 호르몬은 엔돌핀보다 사천 배가 더 강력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한동안에 굉장히 회자되고 뭐 사람들 입에 회자되고 많이 떠들고 그랬는데 쑥 들어갔어요. <laughs> 지금은 왜 그럴까요? 그 다이돌핀 호르몬을 분비시켜 보려고 그랬더니 되질 않기 때문이죠. 뭐든지 다 사용하지 않으면 또 쓸 수 없거나 또 소용가치가 없거나 도저히 그걸 쟁취할 수 없으면 그건 뭐 얘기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쁨은 말할 것도 없고 어떤 질병이든지 다 낫고 즉각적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근데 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호르몬 분비를 알면 그게 <laughs> 가능하기도 한데, 이제 예를 들어서 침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침이 이제 그, 이제 혓바닥을 굴린다거나 뭐 또 시큼한 김, 김치를 생각, 뭐 시큼한 김치를 생각한다, 레몬을 생각한다 그러면 침이 고일 수 있고 뭐 이렇잖아요. 근데 침을 많이 분비시키는 훈련을 하잖아요. 아주 잘 콸콸콸콸 나온다는 <laughs> 그런 경지가 있어요. 제가 아는 그, 그 수련하는 사람이 입에서 아주 컬컬컬컬 이렇게 쏟아지는 그런 감로수에, 감로수라 그러잖아요. 그 침을, 저 단침 아주 참 그 명상할 때 흘러나오는 그 침을, 그런 사람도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충분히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명상을 제대로 하게 된다면 당연히 첫 번째로 그 입문하는 단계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은 기쁨입니다. 기쁨. 커다란 환희심의 경지가 찾아와야만, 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명상 좀 하는구나, 명상의 입문의 단계에 들어섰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것이죠.
에, 하늘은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을 돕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늘은 구하지 않는 거를 알아서 저절로 주는 법도 없어요. 또 절대로. 그래서 솔로몬은 오로지 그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이니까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래서 그 아들을 교육을 잘 시켰을 거겠죠. 왕을 시킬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 기도할 때 오로지 지혜만을 구했어요. 왜? 지혜를, 지혜만 깨닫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자기한테 돌아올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예화가 있잖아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인도의 어떤 자비로운 왕이 사람들한테 뭘 퍼주길 좋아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워낙 자비, 자비롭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자기 아는 그 모든 사람을 데리고 올 수는 없으니까 귀족이나 뭐 이렇게 친, 친족이나 이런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창고 문을, 보물 창고를 열고 가져가시오. 하나씩 가져가시오. 그러니까 뭐 금항아리에다가 뭐 금, 진주 목걸이에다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찾아가지고 하나씩 들고 나가는데 어떤 예쁘게 생기고 아주 현명하게 생긴 아가씨가 가만히 있는 거야. <laughs> 끝까지 아무것도 안 고르고. 그러더니 그 왕을 보고 전하, 왕 당신도 선물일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왕은 기쁘잖아요. 좌우지간 나를 선물로 받고 싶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참 똑똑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도 들겠죠. 다른 사람들은 보물 하나씩 들고 좋아가지고 그냥 가는데 이 아가씨는 왕을 선물로 난 당신을 선택하겠다고 <laughs> 말하니까 기분이 좋아진 왕이 정말 결혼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왕국 전체가 왕비 거가 되는 거와 마찬가지로 정말 내면에 있는, 내면에 있는 내 불성, 자성불, 내면에 있는 부처를 정말 생각한다면 <laughs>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 거기서 저 적극 협조하고 구하지 않는데 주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직접 다이렉트로 내면에 있는 불성한테 직접 불성을 나타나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는 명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고의 생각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이제 올림픽에서 우승하려고 목표로 삼는 사람은 아시안게임에서 또는 전국체전에서 우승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도 워낙 높은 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건 저절로 다 되잖아요. 워낙 실력도 있고 이미 목표가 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상의 목표를 항상 가지고 명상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이런 현상을 차분하게 관찰할 때 그때 행복 호르몬이 분비될 수 있는, 또 그렇게 분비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분비되도록.
그래도 몇십 년이나 명상을 했어도 단 한 번도 그런 상태가 찾아오지 않았다면 그건 명상을 잘못한 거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진정한 기쁨이 생겨야지 명상인데, 그래서 생각하는 방식과 명상을 대하는 자세, 마음가짐, 태도, 당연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자각하고 점검하고 다시 수정하고 감사함에 푹 빠져보십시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는 것에 푹 빠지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나한테 벌어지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